3월 19일이죠. 현재 실시간이니까 현재 시간이 7시 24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브레이크 타임 없이 하루 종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지쳤습니다. 그리고 눈도 피곤하고 얼굴도 굉장히 피곤해 보이죠. 그리고 휴대폰을 새로 지금 이래 어제 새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라이브 방송을 이래 하는데 뭔가 좀 많이 안 맞습니다. 현재 전혀 현재 달인의 집 실시간입니다. 내일은 자동차 사고 전문 변호사님이죠. 한문철 변호사님. 자, 구독자가 168만 명이 계십니다. 거기에 3시부터 약 4시간 정도 실시간 라이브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를 알고 계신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응원 문자 많이 날려주시고, 달인의 집이 지금 실시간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요일 준비한 거는 이제 딱 4인분 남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일을 하다 보니까 몸도 지치고 굉장히 지칩니다. 왜냐하면 주말에는 금, 토, 일 굉장히 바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너무 지쳐버리면은 이게 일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내일 아침 7시 정도에 해가지고 또 준비를 해가지고 봄이면 봄 도다리죠. 그래서 봄 도다리를 준비를 해서 우리 자동차 사고 전문 변호사님, 우리 한문철 변호사님 사무실로 제가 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워라이즈, 신발에 모든 거 워라이즈 우리 대표이사님들하고 이사하고 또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드릴까요? 아, 화장실 저쪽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가서 회포를 또 풀려면 7시 정도 돼가지고 지금 이제 제가 일찍 준비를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님은 물론 4인분은 물론 남았지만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지쳐버립니다. 힘듭니다. 예. 옷간에 뭐니 짠, 물론 중요하죠. 중요하지만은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걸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좀 다녀가실 만큼 또 손님들이, 고객님들이 다녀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해야지 너무 힘들게 해버리면 지쳐버립니다. 그리고 워라이즈 우리 김기현 대표님께서는 3월 25일 전국 노래자랑이죠. 영도구편에. 아, 그분이 집 주소가 반도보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도 시민이어가지고 전국 노래자랑을 한번 출전해 보려고 합니다. 예, 전국 노래자랑. 뭐 출전하고 나면 힐링이 많이 물론 되죠. 그래서 근데 그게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최하 400명 정도에서 500명 정도 출전합니다. 그래가지고 예심에 15팀이 올라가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 김선미 동생 반갑습니다. 오늘 또 우리 순천의 우리 이양수 가수님 오늘 봉심TV에 출연했는데 댓글 다신다고 고생 많이 했고, 오늘 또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또 경품 당첨됐죠. 향수입니까? 향수. 근데 선미 아우는 향수를 뿌리질 않을 것 같은데 향수는 제가 좀 뿌려야 됩니다. 제가 회의 일을 하기 때문에 비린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출할 때는 향수를 좀 뿌리고 이래 외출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시간에 저분이 달인의 집에를 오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오셔도 안 오신 게 더 낫겠습니다. 이제 4인분이 물론 남았지만은 몸과 마음이 지칩니다. 제가 8시 넘으면 손님을 안 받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8시가 안 됐기 때문에 오시면은 받아야 됩니다. 4인분은. 예, 그냥, 예, 제네시스는 그냥 가십시오. 자, 김선미가 이래 1등으로 또 출석을 해주시고, 우리 윤달님 반갑습니다. 윤달님은 어디서 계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윤달님? 아, 이 가게에서 먹고 계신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영상을 찍은 걸 보시고, 아, 유튜브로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바로 들어오신 것 같네. 이야, 센스가 대단하십니다. 야, 윤달님은 지금 보니까 두 분이서 어디 서울에서 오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디서 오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 센스가 있으시네. 제가 혼자서 언변술이 약해가지고 이렇게 혼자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야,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는, 아, 이게 저분이 유튜브를 하는갑다라고 생각하시고 바로 들어오셔갖고 댓글 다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영탁이 동생 오랜만이네. 나 뭐 물론 잘 있는데 내 얼굴 한번 봐보소. 내 얼굴이 많이 뒤집어져 있고, 나 이제 팔이 완전 부상자 명단에 지금 오늘 지금 붕대 풀었어. 붕대는. 그리고 어깨하고 많이 아프고, 지금 사소한 또 스트레스도 조금 받고, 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사는 사람이 아닌데 사소한 걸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내일 제가 한문철 TV 방송하면서 제가 스트레스 받은 얘기를 방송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일 한문철 변호사님하고 시청자가 동시에 600에서 800명, 많게는 동시에 1000명까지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내일 제가 스트레스를 받았던 거를 예를 들어서 한문철 변호사님하고 토론식으로 일단은 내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사소한 가지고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굉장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 오늘 지금 얼굴 자체도 이렇게 많이 지금 뭐가 우두투러지 올라왔잖아요. 안에서 열꽃이 피었나. 제가 사실 한문철 변호사님 방송 출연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금주를 하고 있습니다. 본래는 19일을 금주를 하려고 했는데 또 여기저기서 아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금주를 못하고 제가 오늘까지 딱 일주일입니다. 일주일째 금주를 하고 내일 광주에서 내려가다 신북터미널 앞에 차 세워놓고 잠깐 들어왔네. 아, 신북이면은 우리 또 내 반남 고향 바로 옆배알이지. 그리고 신북 월평리는 영암 우리 집안 삼촌이 국회의원을 두 번 하셨던 분이요. 유인학 한양대 교수님이시고 조폐공사 사장님을 6년 동안 하셨죠. 네, 지금은 고인돌 총재님으로 계시고 우리 집안 유인학 신북 그 터미널 이쪽에 나 자주 갔습니다. 월평리. 예, 우리 삼촌이 본래가 월평리에서 도계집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우리 집이 한다면 외갓집이 된다 하더라고. 우리 집에서 공부를 하셨어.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대학 다닐 때 밥을 다 해주고 그랬어요. 전남대학교 총학생회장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남대학교 다니실 때 데모를 주동자 돼가지고 우리 집에서 피난을 오셨어요. 우리 집으로. 토알이 아니고 토말입니다. 해남 그 영탁입니다. 우리 선미 동생 영탁입니다. 막걸리 한 잔의 주인공하고 이름이 같죠. 예. 그래요. 오늘 좀 많이 지칩니다. 그리고 우리 영탁이는 단톡방에 잘 안 들어오시더만 제 유튜브에 실시간 들어오셔서 고맙고, 내일 한문철 TV에는 댓글을 읽어줄 수가 없어요. 워낙 멀리서 화면이 불안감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 방송을 하면서 고개를 밑으로 내려 가지고 이렇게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댓글을 아예 못 읽어줍니다. 그러니까 그냥 토론식으로 우리 한문철 변호사님하고 토론식으로 얘기를 하고 약 중간중간에 노래 대결을 할 겁니다. 내일은 노래를 4곡에서 6곡 정도 노래를 할 겁니다. 앞전에 5판 4승 1패 해가지고 제가 앞전에 수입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 여러분 잘 아시죠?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 늦기 전에 반드시 운전자 보험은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경찰 초기 대응 한문철 변호사가 직접 제안했고 DB 손해보험에서 만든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 예. 이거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경찰 초기 대응. 변호사 선임 비용. 요즘에 블랙박스를 보면은 굉장히 위험해. 굉장히. 야, 금방 유튜브 들어오셨지. 유튜브 들어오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아, 누가 금방 유튜브를 들어오셨더라고. 자, 이제 오늘은 이쯤 해가지고 빨리 치고 정리를 할 겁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손님들이 달인의 손맛을 보기 위해서 전국에서도 이렇게 오시니까 제가 월요일 날 아니고서는 제가 이래 쉬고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또 마치 우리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우야 언제 쉬어? 그래요. 그래서 제가 형님 월요일만 쉬죠. 3월 달에는 6일, 11일, 13일, 20일, 27일 제가 쉰다. 다른 스케줄은 꽉 돼 계셔요. 다른 스케줄이. 그래가지고 아유 그럼 또 20일 딱 시간이 좀 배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그 시간 어때? 그래서 아이고 형님이 부르시면 제가 무조건 올라가야죠. 영광이죠, 영광. 응? 그래서 제가 20일 준비를 해가지고 또 거기서 이제 회포를 또 풀어야 되겠죠. 예. 저를 알고 계신 여러분들, 물론 한문철 TV에 들어오신 분들은 운전자 보험을 많이 넣어놓으셨어요. 예. 근데 1644에 빵빵 7빵도 좋지만은, 빵빵 좋지만은, 080, 06, 096이죠. 096에 빵빵빵빵. 예, 빵빵빵빵이죠. 예, 거기다 보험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한문철의 어린이 교통안전. 이제 보험을 가입을 하시면은 거기서 수익금 가지고, 애기가 몇 살이에요?
우리 애기요, 11살이요.
그러면 3학년이네? 이 책 한번 봐봐봐. 어린이 한문철 아저씨 알아?
아, 블랙박스 아저씨.
블랙박스. 이거 읽어보면 도움이 많이 돼요.
아, 네. 고맙습니다.
신호등 건너고요. 만화책 앞에 선물이야, 이거. 야. 선물. 그게 한 권에 15,000원짜리인데, 이쁘게 밥을 먹어서 내가 일부러 선물로 준 거야. 딱 읽어봐.
자, 오늘 이제 보통 초등학교 1, 2학년들 만화책을 좋아하는데, 아, 저 정도 3학년들도 저렇게 좋습니다. 만화책, 만화로 만든 책이죠. 네? 다 나갔어요. 아니, 이거 꺼고 뚜껑 열어주세요. 우리 김선미님이 이제 제 열렬한 이렇게 팬이시고, 그래서 너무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바쁜 와중에 지금 휴대폰을 새로 이래 해가지고 새로 이거를 바꿨어요. 휴대폰도 바꾸고, 아, 여기 CCTV도 지금 바꾸고, 또 다른 것도 뭐 바꾸고, 이제 오늘 이번에 동시에 막 4, 5가지 바꿨습니다. 네, 아내는 아직 안 바꿨습니다. 아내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바꾸다가는 쪽박차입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4분 정도 하면은 길죠. 우리 선미 항상 고맙고, 향수 오늘 선물 받은 거는 그건 알아서 해. 내가 향수를 또 좀 뿌리고 다녀야 되니까 그거는 알아서 하시라고. 그거는. 예. 향수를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모르겠는데, 오늘 선미는 그 봉심이 스튜디오 가셨는가요? 아니면은 그냥 딴 데서 계셨는가요? 댓글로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오늘 그 스튜디오는 아라 가수하고 아라 엄마하고 그래 가셨더라고요. 예, 아이고 삐리삐리님 아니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실방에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내일 제가 오후 3시부터 자동차 사고 전문 변호사님 한문철 변호사님 사무실에 가서 내일 방송을 약 한 4시간 정도는 할 겁니다. 예, 저는 기본적으로 계속 3시간 정도 3시간 정도 계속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옛날에 엄마 대전에 안 사셨어요?
아니, 안 살아요.
아니에요.
수정동이었어요.
아니, 근데 어디서 봤지? 엄마 안면이 참 많은데.
예전에 목욕탕에 일하셔서 동양탕인가?
수영하셨을까? 수영? 수영? 수영은 안 하시고?
예, 예, 수영 안 하시고요.
수영. 75,000원하고 6,000원. 음료수하고 맥주 하나 드셨죠? 네, 81,000원.
예, 맞습니다. 예.
네, 사인 좀 해주십시오.
네.
맛있게 드셨어요? 아, 앞전에 한번 오셨다고?
저야 뭐, 예, 예, 생각이 나서 왔습니다.
앞전에 오셔가지고 지금 오셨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예, 버려주세요.
수정동에서. 아이고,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엄마 모시고 또 오셔가지고. 자, 잘 알고 계신 여러분들, 내일 오후 3시 한문철 TV에서 뵙겠습니다. 남는 시간 행복하시고, Have a nice day.